그냥 사실 이제는 믿음이 필요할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방탄소년단 멤버들도 그렇고 우리 아미 여러분들도 그렇고 여러분들과 우리의 하나된 믿음으로 이제는 미래를 한번 그려가 볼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, 여러분들. 네.
그 뭐랄까요? 제가 많은 말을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앞에 무슨 일들이 펼쳐지더라도 저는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생각했어요. 방탄소년단 일곱 명의 마음이 같고 또 여러분들이 저희를 믿어주신다면 저희는 앞으로 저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굳건히 잘 이겨나가고 여러분과 또 행복하게 공연하고 음악 만들고 할 거니까 아, 호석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부디 믿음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부디 믿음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
네. 여러분들도 우리 한번 같이 늙어봅시다. <laughs> 사랑합니다.